황규철 군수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군수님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오십니다.
네, 존경하는 옥천 국민 여러분, 옥천군수 황규철입니다. 옥천이라는 지명을 처음으로 사용한 날부터 벌써 육백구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우리 옥천은 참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옥천 군민의 굳건한 투지와 열정은 변함없이 계승되어 왔습니다. 제오 회 옥천 군민의 날을 맞이하여 옥천의 위상을 드높이고자 마련한 이 자리에 국민 여러분을 비롯한 출향인과 함께하게 되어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박덕흠 국회의원님, 박한범 군의원회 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님, 유재목 박영규 도의원님, 조경애 교육장님, 유동빈 우리 노인회장님과 이철순 옥천군 체육회장님을 비롯한 관내 기관 단체장님들이 다 참석해 주셨습니다. 깊은 감사를 드리고 특히 우리 국민의 날 행사가 오늘에 있기까지 발판을 마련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전 김영만 군수님과 김재종 군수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고향에 대한 큰 애향심으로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지역인재 육성에 이바지하여 국민대상을 수상하신 이왕종님과 각종 대회에 나가 우수한 실력을 발휘해 지역의 명예를 드높인 향토를 빛낸 별 수상자 이원중학교 금항산 학생, 장해초등학교 박시연 학생에게도 진심 어린 축하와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사랑하는 국민과 출향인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을 뵈니 제가 살아가는 터전 옥천이 더욱 자랑스럽고 제가 옥천인이라는 것이 큰 자부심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 소중한 우리의 터전을 잘 가꾸고 보존하여 대대손손 물려줘야 하는 막중한 책임감도 함께 느낍니다.
저는 옥천 군수로서 교육으로 미래를 여는 옥천, 고르게 발전하는 지속 가능한 옥천, 활기찬 지역경제 구현, 생태와 쉼이 공존하는 옥천, 주민이 함께하는 믿음 행정으로 옥천군민 모두에게 행복을 드리고 옥천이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교육환경 시스템을 구축하여 아이들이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틀을 꼭 마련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오늘을 계기로 옥천 군민으로서 더 큰 자부심을 갖고 희망이 새 시대를 이끌 자랑스러운 주인공이 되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국민의 날을 다 같이 축하하고 미래의 희망을 다짐하면서 온 국민이 하나 되는 화합의 한마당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죠. 황규철 옥천군수님의 기념사 함께 하셨습니다.